자, 곱셈 공식을 일단은 선생님이 싹 다 설명을 할 건데 이거 다 설명 듣고 나면 인수분해 공식과 바로 연결이 되거든. 그러니까 곱셈 공식이 곧 인수분해 공식이나 마찬가지야. 곱셈 공식의 역연산, 거꾸로 하는 연산이 인수분해 공식이기 때문에 이 곱셈 공식에 대한 설명이 1단원에서 누락이 되거나 덜 알거나 또는 제대로 암기가 안 되면 뒤에 계속 걸려요. 그래서 곱셈 공식을 오늘 싹 다 설명을 하고 곱셈 공식의 활용까지 같이 설명을 할 거니까 설명을 듣고 시험을 너희는 싹 다 한번 봐야 돼. 싹 다 한번 봐야 되는 게 사실 맞아. 근데 그럴 기회가 계속 없었기 때문에 니네가 계속 살짝 미스가 나는 부분들이 있는 거거든요. 시험은 오늘 봐야 되는 건 아닌데 기회를 봐서 이번 주 내로 한 번은 싹 다 볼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자, 첫 번째 곱셈 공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완전 제곱식인데 이 완전 제곱식은 세 가지 버전이 있어. 항이 두 개인 걸 의미해 완전 제곱식, 항이 세 개짜리를 의미하는 것에 대한 완전 제곱식, 항이 두 개인데 항이 두 개인 걸 말해 세제곱식이 있어요. 이 완전 제곱식은 되게 중요한 거고 이 공식을 외우는 데 있어서 A, B라는 문자만 오는 게 아니라 앞에 거 뒤에 거를 의미하는 거야. 항이 세 개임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X, Y, 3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오건 상관이 없어. 3 플러스 루트 2가 올 수도 있는 거고 1 마이너스 i가 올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거야. 그런 거는. 그러니까 항이 두 개냐 세 개냐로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A는 앞에 거의 항, B는 뒤에 거의 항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앞에 거의 제곱 플러스 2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거에 뒤에 거의 제곱이 공식이야. 내가 한글로 공식을 적어주면 한글로 공식을 외워. 그래야 안 헷갈릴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x-2y 여기를 마이너스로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 a-b의 제곱은 니네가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라고 외우는데 그거는 이러한 과정에 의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꼭 마이너스를 외울 필요는 없고요. 앞에 거의 역할을 x가 하고 뒤에 거의 역할을 2y가 하는 게 아니라 항상 항의 앞에 있는 것의 부호는 뒤 항의 부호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앞에 거, 뒤에 거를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앞에 거의 제곱 플러스 2 앞, 뒤, 그 다음에 뒤에 거 전체의 제곱. 이것을 그냥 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4y제곱이라고 펼쳐서 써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 얘는 앞에 거 뒤에 거의 3승식이죠. 그러면 당연히 앞에 거의 3승 플러스 뒤에 거의 3승을 먼저 쓴 것뿐이야. 얘부터 먼저 쓴 거랑 마찬가지야. 그리고 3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거에 한 세트 그대로 쓰는 거야. 이 한 세트 그대로라는 얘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이 세트 그대로 쓰라는 뜻이야. 이렇게 외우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외워. 앞에 거 3승, 뒤에 거 3승, 3 앞뒤 곱한 거에 한 세트 그대로. 자, 전개 방식을 우리는 곱셈 공식이라고 하는데 전개가 된 상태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항상 괄호가 남아있는 식의 상태로 놔두면 전개가 덜 된 거기 때문에 괄호가 없는 상태로 싹 다 풀어 헤쳐놔야 돼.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A3승 플러스 B3승 플러스 전개하면 3a제곱 B, 3ab제곱이 되는데 이것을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거야. 내림차순이란 차수가 높은 거에서부터 내려오겠지? 그러니까 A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세요. 그러면 A3승이 제일 높은 차수니까 A3승, A제곱, A, A 빵승. A 빵승이 뭐야? 상수항을 의미하는 거야. 근데 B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가게 되면 B가 주인공이니까 B3승, B제곱, B의 1승, B의 빵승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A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게 되면 3A제곱 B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A제곱이라는 애가 문자에 대한 2차식으로 표현이 되면 A제곱과 곱해져 있는 3B가 계수 역할을 하는 거야. 원래는. 그래서 3BA제곱인데 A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려고 문자순으로 쓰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3AB의 제곱 플러스 B의 3승이 되거든. 그러면 A는 내려오지, 차수가. 근데 B는 차수가 어떻게 돼? 올라가잖아. 그래서 B에 대해서는 올림차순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요렇게 외우면 안 돼. 다 애들이 이렇게 외워놓거든? 요거는 눈으로 보고 형태적인 부분이 아, A3승, 3A제곱 B, 3A B제곱, B3승이구나. 이렇게 알아만 볼 수 있으면 되고 실질적으로 펼칠 때는 요 과정을 거쳐서 펼치는 게 좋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얘는 항이 3개이기 때문에 각각각 제곱을 하는 거야. 각각각 제곱을 해. 그 다음 2, 둘, 곱의 합이라고 선생님이 적어주는데 요 말이 무슨 얘기냐면 A, B, C가 A, B, C가 요렇게 한 바퀴 꼬리 물고 돌아가는 형태로 곱하는 걸 두 개씩 곱해서 더한다는 표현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AB 곱하고 BC 곱하고 CA 곱하는 거야. 요렇게 한 바퀴 사이클로 돌면서 도는 순서를 윤환의 순이라고 얘기해. 전문용어로 윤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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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돈다. 불교적인 언어에서 쓰이는데 환생할 때 환자야. 윤환의 순서, 도는 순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쨌거나 요 말 그대로 쓰게 되면 A제곱하고 B제곱하고 C제곱해서 2 해놓고 두 개, 두 개, 두 개씩 곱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AB, BC, CA. 자, 얘도 가로가 그대로 남아있죠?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싹 다 펼쳐야 돼요. EBC, 그 다음에 ECA. 이렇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선생님이 세트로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외워. 그렇게 외워야 나중에 뒷감당을 할 수 있게 돼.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 뒷감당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 이 완전 제곱식 3개를 가지고 전부 다 곱셈 공식의 활용이라는 게 나오는 거야. 이 곱셈 공식의 활용이 중요하거든. 이 곱셈 공식의 활용을 선생님이